일단 이게 연도법. 아, 이게 일 루가 없네 지금. 와, 근데 각성 왜 이렇게 잘 돼있어? 뭐야 이거? 어, 야, 신윤호 구각은 뭐야? 아니 근데 로아스도 삼각이나 돼있네? 일 루 뽑으면 되겠네? 패디 뽑으면은 최초 패디 구각 아니야? 야, 맛있는 거 많은데 여기? 맛집 그 제대로네. <laughs> 야, 이거 좀 재밌겠다. 어, 이거 컨디도 달아놨네. 아니, 이거 좀 재밌긴 하겠다. 물론 핫콜드 좀 구리긴 한데 프론더라고 하면은 재밌겠다. 야, 벌써 스탯이 이 정도 나와. 백오십칠에다가 백사십. 재밌긴 하겠네. <laughs> 자, 오늘의 첫 번째 골든 글러브 영입. 저 정도 골글이면 산디한테 안 맡겨야 되는 거 아니냐고? 족가. 저한테 맡겨야죠. 에? 내가 종지부 찍어줘야지. 왔다! 오케이! 오케이! 육각 일단 확보요! 로아스 육각 확보요! 케이틀랜님, come on. 야, 이거 옆에 거 봐야 되나? 아, 잠깐만. 이거 좀 고민 존나 되네. 괜히 옆에 뜯었다가 일루 박병호 뜨면 어떡해. 근데 그건 박병호 가긴 해야 돼. 그것도 맞아. 방금 한번 취소라고? 그래, 빨리 취소해서 봐드립니다. 살짝 서운할 뻔했어. 아, 이거 걱정 안 해도 되겠다. 아, 걱정 안 해도 된다. 걱정하지 말라고 고데기 카드 나왔고요. 와, 육각 지금 두 명이야 그러면. 와, 골글 오십 번에 지금 골글 이렇게 떴다고? 존나 잘 떴는데?
케이틀린님 별풍선 오백 개 감사합니다.
케이틀린님 오백 개!
형님 감사해요.
야, 이거 육각 내가, 내가 넣어봐도 돼? 어차피 할 거잖아, 무조건. 와, 진짜 개지린다, 골글. 와. 야, 너무 맛있다, 골글. 파정 이씨 골랐어, 또. 야, 그냥 순수하게 연도 안 맞고 백칠십 찍겠는데? 거기다 패디도 육각이고, 와. 야, 여기다가 그냥 에프에이로 일 루에 그냥 그거 하면 되겠네요. 그냥 러프 써버리면 되겠네, 시원하게. 와, 존나 맛있네. 보관함이요? 와! 아니, 케이틀린님 대단하신 분이었네. 아, 혹시나 이번에 골글까지 보고 할 생각이었구나. 그래서 시원하게 러프 한번 영입해보는 것도 나쁘진 않긴 해. 축하드립니다. 아, 오늘 첫 골글부터 기분이 상당히 좋아요. 어휴, 솔지님도, 어휴, 야. 야, 뭐야. 와, 이거는 파정선이 몇이야, 이건 도대체. 사십구? 개질이네? 와, 이게, 와, 아니. 와, 분배 레전드네, 진짜. 아니, 내일은 포팅이 빠진 거 맞아, 이거? 아니, 빠졌는데 이게 스탯이, 시댕. 아니 그래서 말인데 지금 솔지님이 빈자리가 좀 보이긴 해요. 어, 어, 아 뭐야. 어, 이게 있네. 자, 바로 가보겠습니다. 연도 뽑이고 제뽑은 없어요. 위시는 십팔 의지이고 칠십이 장까지 안 나오네요. 산디님 믿어봅니다. 라고 카톡을 주셨거든요. 지금 골글을 칠십이 장을 깠는데 십팔이 한 번도 안 떴대. 양의지가. 양의지가 위시래요. 그 원하는 십팔 카드 제가 저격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첫 장 검은색은 누구지? 김현수라고? 일단 이십 년도를 묶을 수 있긴 한데 일단 김재환이 존나 좋던데. 지금 원하는 연도가 아니야 지금 이건. 양의지가 나와주면 제발! 어! 어! 각성 너무 맛있다 오늘! 오늘 각성데이네! 오늘 각성데이야 그냥! 아니 이게 또 어떻게 또 십팔이 떠버리네? 연도법 너무 맛있다 오늘. 오케이 바로 넣어줄게요 이것도. <laughs> 오각 달성. 박병호 하나만 더 뜨면은 이 더 올라 파워. 아, 육각 되면 백팔십이에요. 종말급. 실대 백팔십. 종말. <laughs> 일사 정오 구구 병규 이십 로아스 십팔 의지 구구 승엽 십대오 십현지 뽑으면 뽀찌 고고라고요? 아, 좀 많이 필요하구나. 그러네. 구팔 이승엽. 아, 이거 저번에 내가 뽑았지 이거. 기억나는데 이거? 그렇군. 역시 내가 뽑은 거 맞군. 야, 이번에 토너먼트 세터님 우승했네. 와, 탕구리님 종합 랭킹 오 등인데 육 대 일로 이겼어. 야, 뭐 세터님, 와, 통합 랭킹 이 등 미스터 쿤님 상대로 사 대 이로 이김. 야, 진짜 세긴 졸라 세다. 아, 우승 세리머니 볼 수 있나요? 뭐야 이거? 유니폼 왜 이래? 유니폼 왜 이러냐 이거? 사십일 뭔데? 이거, 이게 버그인가? 야, 근데 중요한 사실, 두산이 우승했는데 가운데 사람 트로피 든 사람 빼고 좌우에 안우진, 패디. 두산 사람이 아님. 일단 골글 선수팩부터 가자. 자, 일단 첫 장은 그냥 가볼게. 첫 장에 잘 안 뜨면 두 번째 장은 살짝 느낌 보고 갈게요. 양의지! 야, 오늘 뭐야 진짜! 아니 이거 벌써 뽑는다고? 아니 뭐야! 오늘 진짜 왜 이러는 거야 골글! 섭종대이냐 이거? 왜 이렇게 퍼져? 왜 이렇게 퍼져? <laughs> 혹시 에스케이처럼 해킹당했냐고? 그냥 여기 라인 그대로 갈게. 나가지 말고.
아, 아, 나갈 걸, 씨벌, 나갈 걸, 아, 아! 아, 나갔다 왔으면 이거 강정호일 것 같은데. 까비. 아오, 이오일오디 사만원 고맙습니다.
이오일오 님 수집 사만 개 감사합니다.
어, 이게 약수.
약수하니만.
일단, 근데 우리 안 끝났어. 자, 일단, 양의지 넣으면서 끝내주고요. 제조업이 남아있잖아. 이거 이승엽 쓸 거예요? 아니죠? 바로 들어가, 바로 들어가. 지타에 자팀 김태균까지 생각해. 중견 넣어줘요? 진짜요? 왜? 근데 중견 왜요, 근데? 아, 구구 병규가 너무 갖고 싶어서? 오케이, 오케이. 근데 난 개인적으로 요 자리! 아, 요 자리 써주면 요 자리. 깔끔하게. 아니면 요 자리에 그 자팀, 저 있지? 아, 자, 일단 뭐, 존나, 존나 잘못 뜨긴 했는데, 아직 한 번 남았어. 아, 씨. 아, 아, 아! 아, 일 년만 늦게 오지. 아, 야, 이거 제 투수 각이었는데. 아, 일 년만 늦었으면 류현진인데. 아, shit the fuck. 와, 이대호, 와, 근데 이거 너무 아깝다. 제가 만약에 이대호가 이래 떴잖아요? 국대박스 존나게 까가지고 국대호 구각 볼 것 같아요. 솔직히 그 정도긴 해요. 스킬이 좀 아쉽네. 한국대가 진짜 스변을 한 백 장 갈아도 뜰까 말까예요. 거기다가 일 호비 국대야. 국대 에이스야. 어우, 깔끔한데요? 아. 아, 너무 잘 떠가지고, 아. 아, 여기서 기적의 이대호 나오면 딱인데. 오케이! 아, 제발! 아, 그걸 다 왔는데 개 같은 거. 숨 한 번 더 참았어야 됐냐? 아, 아, 나 진짜 강정호인 줄 알았어. 아, 진짜 개 아깝다, 씨. 일단 서건창 받겠습니다. 서건창 유효 아니냐고요? 아니, 이분이 이미 안치홍 만드셔가지고 자리가 없긴 해요. 어, 아니면, 아니, 이렇게 하는 건 어때? 이건 좀 별론가? 이건 좀 별론가요? <laughs> 최형우 거르고 서건창이면 그냥 최형우 쓰는 게 낫긴 하지. <laughs>